이번 이야기는 귀신 보는 사람들의 모임, 귀모의 회장 형님의 친구분의 이야기야. 형님에게는 가장 친한 고향 친구 두 분이 있는데 모두 결혼하셔서 고향 땅을 지키고 계셔. 형님과 친구들이 어릴 때 일이야. 옛날 옛적 칠갑산 깡촌의 어느 시골 마을에 매일같이 붙어다니며 재미난 것을 찾아다니던 말썽꾸러기 3인방이 있었어. 어느 가을날 밤, 3인방은 집 근처 논에서 개구리를 잡아먹고 있는 유혈모기를 발견하게 되었어. 유혈모기는 논두렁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뱀인데 꽃뱀 또는 물뱀이라고도 해. 그냥 곱게 갔으면 좋았을걸. 형님의 친구 중 한 명이 짱돌을 집어들어 뱀에게 마구 투척해버렸어. 무심코 던진 돌에 맞은 뱀은 목이 반쯤 날아가 버렸고 그 모습에 놀란 3인방은 그대로 도망쳐버렸지. 그리고 다음날 다시 모인 3인방은 어제 뱀을 봤던 그 자리로 갔어. 그 당시 동네 땅은 대부분 밭이었고 논으로 쓸만한 곳은 쥐꼬리만큼 작아서 금방 찾을 수가 있었지. 그런데 목이 반이나 잘려나간 뱀의 사체가 보이지 않더래. 조금 찝찝하긴 했지만 지나가는 들짐승이 먹었나 보다 하고 3인방은 그 일을 그렇게 잊었어. 그러던 어느 날 형의 친구 중 한 명이 갑자기 아프기 시작했대. 감기에 걸린 건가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는데 친구는 3일이 다 지나도록 밖으로 나오질 않았어. 형은 어머니와 함께 찐 고구마를 한 바구니 들고 문병을 가셨지. 두 분을 반갑게 맞아주신 친구 어머님은 형의 친구가 피부병이 생긴 것 같다 하셨어. 방으로 들어가 보니까 친구가 자리에 누워서 목을 마구 긁고 있더래. 근데 형의 눈에 보인 그것은 피부병이 아니었어. 피가 나도록 긁어대던 친구의 목에는 누런 밧줄 같은 것이 둘러져 있었는데 그걸 본 형은 소리를 질렀지. 머리가 반쯤 잘린 뱀이 친구의 목에 감겨서 친구의 목을 물고 있었던 거야. 뱀이 감은 목 주변 피부는 허물처럼 일어나 있었고 뱀이 문 자리는 친구가 마구 긁어서 피가 흘러내리고 있었어. 친구의 목을 보고 소리를 지르는 형을 이상하게 생각한 어머니는 형이 처음으로 귀신을 홀려서 죽을 뻔했던 그 사건을 떠올리셨지.
형의 어머님은 형을 구해주셨던 그 무당 할머니에게 가보라며 친구 어머님을 설득했어. 그때는 병원에 쉽게 갈 수 있는 시절이 아니었으니까 무당 할머니께서 민간요법으로 마을의 급한 환자들을 봐주기도 하셨대. 친구 어머님은 친구를 업고 급히 무당 할머니를 찾아갔어. 그런데 친구를 보신 할머니께서 대뜸 친구의 엉덩이를 팡팡 때리시더라는 거야.
이거 예끼! 아무리 미물이라도 생명을 장난으로 죽여서야 되겠어?
그렇게 어떤 응급처치 같은 걸 하신 할머니는 친구의 목에 대고 빌면서 말씀하셨지.
어린아이가 뭘 알고 그랬겠습니까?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대신 이렇게 용서를 빌 테니 제발 노여움 푸시고 부디 좋은 곳으로 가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삶을 사시도록 제가 이렇게 빌겠습니다.
할머니께서 한참을 매달리신 끝에 친구의 목에 감겨있던 뱀이 할머니를 물끄러미 바라보더니 스르르 또아리를 풀고 나왔어. 할머니는 떠나는 뱀을 보며 연신 기도를 하셨고 친구의 목은 낫게 되었지. 지금도 그분의 목에는 그때 생긴 흉터가 남아있대. 그리고 그분은 지금도 채식만 하시면서 부처님과도 같은 삶을 살고 계셔. 모두들 생명을 소중히 여기도록 하자고.